Hello everyone, 영어는홍쌤입니다. 저번 시간에 우리가 과거 시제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과거라는 것은 지금 제가 있는 건데 저번 시간처럼 어, 지나간 걸 나타내요. 근데 이제 영어에서는 우리나라 말도 마찬가지지만 만약에 제가 가르치단데 가르쳤다처럼 쌍시옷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쌍시옷에 해당하는 게 이디라 그랬죠. 그래서 그런 거는 regular past form이고요. 오늘은 이제 불규칙적인 irregular past form을 배웁니다. 근데 그거를 우리가 학창 시절에 외울 때 음, 똑같은 아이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현재랑 과거랑 그 다음에 어, 과거 분사 past participle이거든요. 걔가 똑같은 애들은 A, A, A형이라고 있었고 그 다음에 현재랑 과거, 과거 분사 이렇게 있을 때 과거랑 과거 분사가 같은 애를 A, B, B. 그 다음에 어, 현재, 과거, 과거 분사가 다 다른 애를 A, B, C형이라고 했거든요. 근데 이제 오늘은 우리가 첫 번째로 A, A, A형을 할 거예요. 너무나 쉬우니까 몇 개 안 돼요. 자, 그래서 우리가 맨날 이렇게 놓다의 put 같은 거 put, put, put 이렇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뭐 뭐뭐 하게 하다 할 때 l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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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세팅하다 할 때 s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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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때리다 할 때 hit, hit, hit 해서 몇 개 안 외워요. 자, 그래서 그거를 아주 쉽게 패턴을 가지고 한번 또 말을 만들어 볼게요. 자, 불규칙적인 어, regular가 아니라 irregular past form이죠. 그러면 제가 첫 번째로 말한 게 A, A, A형. 그러니까 현재랑 과거랑 과거 분사가 같은 거예요. 그래서 영어로는 present, past, past participle. 그래서 제가 피피라고 과거 분사를 할 거예요. 그러면 어떤 게 있다고요? cut, cut, cut. 그 다음에 뭐뭐 하게 하다, let it go 이럴 때 let, let, let. 그러니까 이거 노래 부르듯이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때리다, hit, hit, hit. 그리고 무엇을 물건을 두, 아이고, hit이라고 썼네. hit. 그 다음 물건을 두다 할 때 put, put, put. 그 다음에 내가 세팅해 놓게 set up 할 때 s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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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t. 뭐 이런 애들이 있어요. 그리고 아, 내 세 번째인데 여기다가 두 번째를 해버렸네요. 에이비, A형도 몇 개 없거든요. 그러니까 어, 현재랑 past participle이 같은 애예요. 그래서 오다의 come을 기억하시면 돼요. come, came, come 이렇게. 그래서 얘가 come 하고 얘가 같아요. come, came, come. 어, 오다죠. 그 다음 뭐뭐가 되다 할 때 become, became, become.
그 다음에 뛰어. 그럴 때 run, ran, run입니다. 그래서 이 정도만 하시면 돼요. 그래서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일 번 보면 그는 여섯 시에 돌아왔다. 어, come의 과거 came이죠. 그래서 he came back at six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나의 어머니가 내 머리카락을 잘랐다. <gasps> My mom cut my hair. 이렇게 cut은 이렇게 현재 과거 똑같으니까 그냥 cut을 쓰시면 되고, 자, 소년은 빈 병을 재활용 수거함에 넣었다. The boy 넣다가 put이거든요. 소년이면 puts겠지만 넣었다니까 put. 그 다음에 빈 병이에요. An empty uh, bottle in the in a recycling bin 이러면 되겠네요. 자, 여기가 조금 걸리실 수 있으니까 the boy put 이렇게 put 그 다음에 empty 하고 bottle이에요. Bottle 아시죠? 근데 여기에서 얘가 countable이라서 a를 쓰면 되는데 여기가 바, 발음이 모음이기 때문에 an을 쓰면 돼요. 그래서 빈 병을 그러면 an empty bottle 이러면 돼요. 그래서 the boy put an empty bottle in a recycling bin 이러면 되고, 윌버는 매우 유명해졌다는 became이죠. Wilbur became very 유명한 게 뭐예요? Famous 이러면 되겠죠. 자, 여기가 공주는 가야로 출발했단데 출발하다가 지금 칸이가 안 맞아가지고 depart가 출발하다 또는 leave를 쓰면 되거든요. 근데 leave의 과거는 left, left예요. 그럼 여기는 A, B, B형이니까 이건 또 규칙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거 다음에 어, for를 쓰면 돼요. 근데 칸이 두 칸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개무시하고, 그러고 여기도 규칙에 어긋나서 제가 여기서 한 pause를 했어요. 그러면 공주는 가야로 출발했다 하면 The princess left for 가야 또는 departed for 가야 하면 돼요. 지호는 늦게 왔다. 지호 어, 왔다 하면 came 하면 되겠죠? 그리고 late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제이미는 그 어, 제이미는 그의 머리카락을 잘랐다. 제이미 어, cut his hair. 그는 저녁 식사 전에 집에 왔다. He came home before dinner. He came home before dinner. 이러면 되고요. 그녀는 공원까지 달렸다. She uh, ran To the park 이렇게 하면 되죠. 그래서 우리가 run이 달리다고 과거가 ran이에요. 그리고 run이거든요. A, B, A형. 그 다음에 나는 어제 한 시간 동안 만화책을 읽었다. I, 아, 요거예요. Read가 읽다고 형태가 똑같아요. Read, read 똑같이 쓰고 발음만 얘가 에, read, read, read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어, 나는 어제 한 시간 동안 만화책을 읽었다 하면 I read comic books for about an hour 뭐 이렇게 하면 되죠. 칸이 또 about 써야 돼. 나의 꿈이 이루어졌다. 어, come true가 이루어지다거든요. My dream came true 이렇게 과거로 어, came이죠. 그는 소파 위에 자신의 가방을 올려놓았다. He put his bag on a couch. 어, couch가 어, 소파라고 하면 돼요. 그래서 couch potato가 뭔지 아세요? Couch potato. You are a couch potato, potato 하면 이게 이제 lazy guy. 이렇게 게으른 그런 사람을 couch potato라고 합니다. 나는 주먹으로 벽을 쳤다. I hit 똑같댔죠? 히히히 이렇게 히히히. 이게 안 외워질 것 같은데 어, 불규칙 과거 동사는 말로 이렇게 되뇌이면 저절로 외워져요. 그래서 I hit 뭐를? 벽. Hit a wall uh, with my fist. 여기에서 fist가 바로 주먹이 돼요. 주먹이 fist입니다. 자, 그래서 간단하게 오늘은 이거를 해봤어요. 자, 그래서 어, 어, 우리가 불규칙적인 것은 세 가지보다 네 가지로 했어요. 그래서 A, A, A형, A, B, A형. 그래서 오늘은 그거를 했고요. 그 다음에 couch potato 외우시면 됩니다. 오케이. 자, 너무나 고생 많으셨어요.